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의 청각 나이를 확인하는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인간의 청각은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노화되기 때문에 나이를 먹을수록 들을 수 있는 범위가 점차 줄어듭니다. 즉, 어린아이가 들을 수 있는 높은 주파의 소리를 성인이나 노인은 듣지 못하게 됩니다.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연습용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소리가 잘 들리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0세부터 90세까지 들을 수 있는 주파수가 재생됩니다. 잘 듣고 들리는 시점에 청각 나이를 확인하십시오. 보다 원활한 테스트 진행을 위해 이어폰 혹은 헤드셋 착용을 권장드리며 주변의 소음을 최대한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달링 오빠, 레아랑 어제 자다가 귀신 꿈꿨도, 귀신 꿈꿨도 깜짝깜짝 놀랐죠. 그랬죠. 오빠 보려고 얼른 왔죠. 응, 레아나 무서웠죠. 안 왔죠. 응, 안 돼. 밖이라서 안 돼. 응, 왜 그런 뽀뽀해줘. 레아나 짱 입술에 뽀뽀해줘. 아.